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서는 자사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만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허위 매물, 미끼매물 전혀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것이 바로 중고차에 올려드린 차량을 빠른 선점을 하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번호를 외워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사의 가장 인기 있는 모델 E클래스 220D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차량 상세 설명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E클래스 220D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차량 좌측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2017년 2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내부 색상도 짙은 브라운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는 아주 이쁜 차량입니다. 자, 이제부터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고효율 연비를 자랑하는 벤츠사의 E클래스 220D 익스클루시브 모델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에서는 지금 이렇게 마크가 위에 올라와 있는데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세단 모습을 지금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레이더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우적 감지 센서부터 브레이크 어시스트까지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한 레이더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헤드램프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multi-beam full LED 헤드램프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밤에 운전하실 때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이 보조 시스템을 받으실 수 있는 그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8인치 휠에서 보시면은 이 E클래스 차체에서도 꽉 차게 지금 들어가 있는 18인치 알로이 휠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휠 상태 지금 보시면은 거의 까짐없이 아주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40% 지금 남아 있어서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검정색 외관 색상의 수입 차량이기 때문에 상품화를 생각보다 신경을 더 써서 가지고 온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뒤쪽 휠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스크래치가 거의 없는, 가에는 살짝씩 조금씩 있지만 스크래치가 거의 없는 모습의 휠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약 50% 지금 이상 남아있는 상태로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지금 보여드리면서, 이 E클래스의 후면부 디자인은 미니 S클래스라는 별명이 지어질 정도로 실제로 보셨을 때는 더욱더 웅장한 모습의 이 후면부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 하나를 눌렀을 때 트렁크가 지금 열리게 되는데, 지금 트렁크 상태 상품화가 잘 돼서 나왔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지금 보여드리면은 침수 차량이나 사고 흔적이나 이런 부분들 없이 특이사항 없이 아주 좋은 상태의 트렁크 공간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도 침수 차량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침수 차량 시 100% 환불이 가능한 점 계약서에 다시 한번 명시를 해드리는 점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측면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문콕 하나 없이 지금 좋은 상태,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 우측 뒤쪽 휠도 지금 보시면은 가에는 약간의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내부가 기대되는 차량인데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 강렬한 ambient light와 그 다음에 짙은 브라운 시트 색상에 그 다음에 썬루프까지 세 가지 조합은 더할 나위 없는 모습의 아주 이쁜 내부 디자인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 다시 한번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내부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상태 보여드리면은 안전벨트 끼임 자국이나 그 다음에 내부 디자인들 하나 터진 데 없이 아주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 도어 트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여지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mbient light가 굉장히 강렬하게 내부에서도 비춰지기 때문에 야간에 운전하실 때는 굉장히 이쁜 디자인의 내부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부터 그 다음에 열선 시트, 그리고 이 크롬 버튼들까지도 까짐이 없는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지금 보여드리면은 인체공학적인 이제 설계가 지금 잘 되어 있는 이 시트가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결 하나하나 지금 터짐이 없이 아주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도 똑같이 바로 이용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시동을 켰을 때는 지금 보시면은 Welcome multi-beam full LED 헤드램프가 지금 이쁘게 나오고 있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실키로수 지금 보여드리면은 11만 4천 킬로 지금 탄 차량으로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은 차량 상태의 지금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지금 같이 보셨을 때는, 차량을 보셨을 때는 떨림이 없는, 전혀 떨림이 없는 이 디젤 차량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까짐이나 이런 부분들도 거의 보이지 않는 관리 상태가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측에 보시면은 HUD 전원 버튼이 여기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 보시면은 주행 중에 주행 정보를 계기판을 보시지도 않고 편리하게 여기서 확인이 가능한 HUD 지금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트립 컴퓨터는 지금 편리하게 이 버튼 하나로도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모습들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HUD 설정이나 보조 장치들 여기서 이제 편리하게 이 터치 하나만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모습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이 풀 사이즈 대형 화면에서는 디스플레이에서는 후진을 넣었을 때 이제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나 이제 보조 장치들을 여기서 디스플레이에서 지금 설정이 가능한데, 제 이 밑에 쪽에 이 컨트롤러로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보조 장치 제가 한번 들어가 보면은 카메라 주차 보조 시스템이나 그 다음에 브레이크 어시스트, 그 다음에 사각지대 어시스트까지 on off 여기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 창을 들어갔을 때는 이 차량의 내부 이 고급스러운 ambient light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바로바로 설정이 되는 모습들, 이 색상을 변경했을 때 바로바로 설정이 되는 모습들, 굉장히 접속성이 빠른 모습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밑에 내려와 보시면은 공조기 버튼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까짐이 없이 작동 상태도 굉장히 훌륭하게 잘 되고 있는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주차 보조 시스템이나 그 다음에 이 차량 모드를 여기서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로 한꺼번에 이용이 가능하고 이 오토 스탑 시스템까지 여기서 설정이 가능한 모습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내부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용이 가능한 이 벤츠 E클래스 전면부 설명 마무리 지어드리면서 후면부 가서 나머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들어가기 전에 도어 트림 똑같이 지금 보여드리면은 큰 스크래치나 마감재 터진 부분 없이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ambient light도 뒤쪽에도 굉장히 강렬하게 이쁘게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3단 열선 시스템이 도어 트림에 지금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자, 뒤쪽 시트 시스템도 지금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터짐이 없이 주름 거의 없는, 거의 사용감이 적은 모습의 뒷좌석 지금 시트를 지금 보여드리면서, 자, 내부로 들어왔을 때도 굉장히 이쁜 이 디자인, 내부 디자인은 솔직히 단원 1등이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이 이쁜 내부 디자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이 E클래스. 그리고 썬루프까지 지금 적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내부도 화려한 이 E클래스 220d 익스클루시브 모델 제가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2월 22일 최초 등록, 실키로수 11만 4천 킬로 탄 차량을 입고했습니다. 벤츠 E클래스 220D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 4기통 디젤 엔진으로 복합연비 리터당 15.1km를 자랑하는 고효율 연비를 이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썬루프나 HUD 고급 옵션들이 대거 들어가 있는 이 차량, 신차가 6,910만원에 지금 출시가 되었고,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중고 판매가 3,360만원, 3,360만원에 지금 판매 중에 있습니다. 화면 아래 직통 번호로 전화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투명하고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